안녕하십니까, 도깨입니다. 자, 저는 전라남도 목포시 여객터미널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전남 목포 쪽에 좀 유명한 식당, 그 우럭 맑은탕으로 유명한 이 만선식당이라는 곳이 있어요. 만선식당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만선식당이 우럭 맑은탕으로 상당히 유명한 식당입니다. 역사도 오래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포 여객선 터미널 주변에 있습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만선식당 아마 검색이 되실 겁니다. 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정취가 살아있는 오래된 역사가 있는 식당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만선식당이 있습니다. 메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먹을 것은 우럭탕, 소자, 그 다음에 송어 회, 송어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고요. 내부 이렇게 공간은 이렇게 천장도 엄청 낮아요. 천장도 낮고요. 사람들이. 자, 기다리던 송어회가 나왔습니다. 송어회. 자, 이 전라도에서는 이 송어회라고 부르는데 원래 이게 뭐냐면 밴댕이입니다. 밴댕이. 우리가 말하는 밴댕이, 소갈딱지 말하는 밴댕이 회입니다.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찬은 거품을 싹 빼고 시골 밥상, 목포 유명한 돌게, 파김치, 죽순, 묵은지, 이 갈치 실치라고 하죠. 갈치 실치, 황석어젓 있고요. 톳, 그 다음에 김자반, 이렇게 양념장도 이렇게 맛있게 있습니다. 자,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올려요. 하나 더 올려요. 두 개씩 먹어야 돼. 와사비 듬뿍, 된장 듬뿍. 좋다.
자, 메인 메뉴 우럭 맑은탕이 나왔습니다. 이게 표준어로 하면 우럭을 반건조해서 이렇게 맑은탕을 끓인 거고요. 전라도 말대로 하면 우럭을 삐득삐득 말려서 이렇게 맑은탕을 끓인 건데, 와서 안 드셔본 분은 있어도 한 번 먹고 만 사람은 없다는 그 유명한 만선식당 우럭 지리탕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꼭 와서 한번 드셔보시면 이 마약 중독성 있는 이 맑은탕을 진짜 사랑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꼭 오셔서 삐득삐득, 전라도 말로 할게요. 우럭을 삐득삐득 말린 이 우럭 맑은탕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한번 먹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와서. 와. 자, 식사를 맛있게 하고 1층 카페라는 곳이 이동했습니다. 1층 카페라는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카페는 도깨 친구가 하는 카페입니다. 목포 오시면 많이들 좀 이용해 주십시오. 아주 분위기 좋은 카페니까요. 아시겠죠? 자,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름답게 돼 있고요. 이 밖에 테라스까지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야외 분위기가 나게 참 이쁜 테라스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도깨 친구가 운영하는 카페 목포 1층 카페 검색하시고 많이들 목포 오시면 와주시길 바랍니다.